나는 자전거 타는 여자다. 나는 자전거 타는 여자다. 그래서 주말이나 시간이 날 때는 자전거를 주로 타러 나간다. 그렇게 자전거를 타러 나가면서 소소하게 찍은 영상들에 새벽에 일어나서 타러 나가는 장면이 많아서 그런지 다들 내가 아주 부지런하다고 생각하신다. 하지만 그것은 오해다. 나는 다른 자전거 타시는 분들에 비하면 부지런한 편도 아니고 자전거 타러 나가지 않은 날이나 중요한 일이 없는 날은 누가 깨우지 않으면 해가 중천에 떠 있어도 절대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아침잠이 아주 아주 많은 늦잠꾸러기이다. 나는 아침잠이 많고 늦잠 자는 걸 좋아하는데 가끔 부지런하다는 말을 들으면 그렇게 뜨끔할 수가 없다. 자전거 타러 가거나 운동이나 아니면 일할 때 빼고는 왕 귀차니즘에 멍 때리는 거 좋아하고 늦장 부리기 대마왕이다. 영상을 더빙할 때 항상 차분하게 더빙을 하고, 그리고 제가 자전거 타는 영상은 보통 영상에 음악을 넣어서 자막 처리를 많이 했었는데요. 항상 소심하다고 해서 내가 조용하고 얌전하다고 알고 계시는데 하지만 그것은 오해다. 무리한 요청에는 안 된다고 말할 줄도 알고 혼낼 줄도 안다.
어, 미안해. 안 될 것 같아, 미안. 형님, 안 돼요. 안 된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다음에 또 물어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저 진짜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나는 자전거 타는 여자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튜브로 알고 계시지만 그것은 오해다. 자전거 유튜버라고 하기엔 자전거를 전문적으로 타는 게 아닌 그냥 자전거 타는 게 좋아서 시간 날 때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타고 집에 와서 맥주 한잔 먹는 걸 좋아할 뿐이다. 그래서 자전거 관련 영상들이 많은데 또 자전거만 타는 것은 아니고 턱걸이도 하고 푸시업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먹는 영상도 많다. 그냥 일상에 특별할 게 없고 시간 나면 운동하는 걸 즐기는 편이라 운동 영상이 주로 있을 뿐 전문적인 운동 채널이 아닌 그냥 일상 영상을 올린다고 보시면 되겠다. 자전거 타는 이 여자의 진짜 실체를 볼 수 있는 영상의 몇 장면 남기면서 영상을 마치려고 한다.
자, 이렇게 똥꼬 발랄한 게 더 낫나요? 자, 디제이로 취직 다시 해야 될 때 술 안 먹을 때 취하는 게 함정. 디제이로 한번 가볼까요? 자, 양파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양파입니다. 저 옷은 양파야 무엇이요? 양파 맞습니다. 여러분, 저 엠비티아이 인프피입니다. 인프피. 저 마라카나! 아, 북한 사투리가 어울린다는 거였나? 내래, 고조 뭐 이런 거? 날래 티시라오.